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5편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아멘. 성도들마다 특별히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나를 붙들어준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시편 145편은 다윗이 가장 사랑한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145편은 시편 중에서 유일하게 다윗의 찬송시라는 표제가 붙은 시편이며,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하루 3번 낭송하며 신앙 고백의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편은 다윗 개인의 고백을 넘어서서 오늘 우리에게도 신앙의 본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8절의 말씀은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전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찬양하라입니다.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이 고백은 단순한 개인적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스스로를 계시하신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자신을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은혜와 긍휼은 이스라엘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죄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새롭게 맺으신 사건에서 잘 드러납니다. 다윗 역시 밧세바 사건으로 큰 죄를 범했지만 진실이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습니다. 아무리 큰 죄라도 진정한 회개가 있으면 하나님은 은혜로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두 번째, 작은 나눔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전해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같이 여기사 그들을 깊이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무리들은 말씀을 사모하며 예수님을 따라왔으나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렸습니다. 그때 한 아이가 내놓은 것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시고 떼어주심으로 5,000명이 넘는 무리가 배부르게 먹고도 12바구니가 남게 하셨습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큰 은혜의 역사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나눔 하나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긍휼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다윗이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전했던 것처럼, 어린아이가 자기가 가진 것을 주님께 내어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전하고 나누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마땅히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내가 나눈 작은 사랑과 섬김을 통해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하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이며 진정한 찬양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작은 나눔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전하는 삶을 함께 살아갑시다. 다윗처럼 또 어린아이처럼 가진 것을 주님께 내어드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동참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 다윗처럼 날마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머무는 은혜가 아니라 작은 나눔과 사랑으로 세상 속에 흘러가게 하옵소서. 보잘것없는 작은 손길과 섬김으로 우리의 삶이 진정한 찬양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